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리의 동역자를 세우는 교회, 진리의 동역자를 세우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요한 3서 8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찬미가 713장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나의 주여 샤론의 꽃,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요한 3서 8절부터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교회든 가정이든 하나님이 사랑하는 곳에는 항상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자와 진리를 반대하는 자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악한 마귀는 그 사랑에 대한 반대되는 세력들을 반드시 심어 놓는 것입니다. 이들은 절대 사랑과 진리를 반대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요한 당시의 영지주의자들은 진리를 더 확실히 깨닫게 하는 듯이 보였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은 말씀을 높이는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사랑하는 척 말로 자신을 높이고 진리를 가리우고 교회의 권위와 선교적인 빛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사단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교회와 가정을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에 진리의 빛과 사랑의 빛을 세우는 일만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교회에 진리의 빛을 세우기 위하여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9절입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본문은 요한 3서 이전에 보내어진 편지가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교하는 자들을 맞아주기를 부탁하고 도움을 요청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디오드레베는 단호히 요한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디오드레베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요한이 도움을 요청하고 그 도움을 거절할 정도로 교회에 영향력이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도움을 거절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선교하는 자들의 열정과 교회를 부흥시키는 귀한 가마로 인해 사람들이 요한과 그의 제자들을 존경하고 따르는 것이 싫었습니다. 9절에 맞아들이지 않았다는 말은 단순히 그들이 오는 것을 막았다는 말이 아니라 요한과 그의 제자들이 가진 영적인 권위와 가마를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울이 다윗의 이름이 자신보다 높아지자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들이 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존경하고 그들로 인해 하나님을 발견하고 교회가 부흥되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 얻는 것이 싫은 것입니다. 교회의 목적을 완전히 망각한 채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데만 집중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계신 곳입니다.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을 닮은 겸손이 넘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내 속에 혹시라도 작은 교만과 높이는 마음이 없는지 살펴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의 진리의 빛을 세우기 위하여 악한 말로 비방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여기서 악한 말이란 디오드레베가 요한의 권위를 망가뜨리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없는 이야기, 거짓된 이야기, 증명되지 않은 소문을 퍼뜨림으로 요한의 영적인 권위와 가마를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것이 나를 높이고 보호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비방하는 말을 교회의 지도자들이 하게 되면 성도들은 교회의 지도자의 말이기 때문에 일단 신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남을 비방하고 비하하는 말은 교회의 지도자들의 말일지라도 결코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비방하는 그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 진리의 원칙을 세우는 말일지라도 비판과 비난이 아닌 사랑으로 말하고 감싸줌으로 내어주는 귀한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교회의 진리를 세우기 위하여 형제를 맞아들이지 않는 행위를 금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디오드레베는 비방하는 것으로도 부족해 그들을 향하여 분노를 가지고 맞아들이는 것, 교회를 찾는 것조차 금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식적이지 않는 행동이지만 마치 하나님의 성전이 자신의 것인 것처럼 자신의 생각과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영혼을 맞아들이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기본입니다. 누구든지 세상에서 지친 영혼이라면 교회에서 환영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며 예수님을 드러내는 곳이며 사람들은 교회와 교인들을 통하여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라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와 내 교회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친절과 사랑으로 잘 드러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 사랑과 믿음을 핍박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충격적이게도 사랑을 행하고 믿음대로 행하는 자들을 오히려 교회에서 핍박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이오와 같이 믿음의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냉소를 받으며 그들의 사역을 폄하하고 한마디씩 툭툭 내뱉는 말로 수고하는 자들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핍박은 교회 안에 심각한 분열을 가져왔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초대교회에 큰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물론 핍박하는 자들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합리화된 이야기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들의 지혜가 부족하고 그들의 삶에 상처가 많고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결코 그런 말로 그들의 옳지 못한 핍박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성화는 연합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오늘 교회에서 성화되지 못해 연합을 방해하는 말과 행동이 있다면 즉시 고쳐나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나의 입술과 행동 가운데 교회 연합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는지 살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진리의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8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수고하는 자는 진리의 동역자, 진리의 협력자라는 의미로 선교자들을 돕는 일이 그 형제들의 동역자가 되는 것을 의미함과 동시에 진리 그 자체와도 협력자가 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위해 내가 직접 뛰지 못할지라도 수고하는 자들을 지지해주고 돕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함께하는 작은 헌금, 또 작은 기도도 분명히 큰 동역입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헌금을 할 때건 기도를 할 때건 동역자의 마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 나의 작은 것들로 진리와 함께 동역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의 동역자를 세우는 교회. 오늘 나의 섬기는 교회가 진리의 동역자를 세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금하고 세워야 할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 교만한 마음은 사라져야 합니다. 거짓으로 남을 비방해서는 안 됩니다. 형제에게 친절의 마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사랑의 말과 믿음의 행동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적은 것일지라도 나의 헌신이 진리의 동역자가 된다는 것도 결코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죠? 하루 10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진리를 막는 성도가 아니라 진리의 동역자가 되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